갤럭시 Z 폴드4와 Z 플립4의 유출 이미지가 많은 매체 등을 통해서 나왔어요. Z 폴드4와 Z 플립4가 실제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디자인 또 아직 밝혀지지 않은 좀 숨은 디자인, 디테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틀린 숨은 그림 찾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인도의 IT 매체 91 모바일스에서 자세한 렌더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한번 틀린 점을 찾아볼까요? 이 주름 부분 있잖아요. 이 가운데 이 주름, 우리가 Z 폴드3나 Z 폴드2를 구매하려고 고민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 주름이 눈에 띄는 거예요. 영상을 볼 때, 게임을 할 때 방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의구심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고 구매를 안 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번에는 사람 육안, 눈으로 봤을 때 전작 대비해서 주름의 영향이 20%가량 줄어들었답니다. 실제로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이 화면상으로도 봤을 때, 이 사진상으로 봤을 때도 주름이 다소 줄었다라는 느낌은 억지로 생각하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사진상으로는 아직까지는 모르겠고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기존에 삼성에서 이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를 굉장히 강조를 했었죠. 지난 Z 폴드3 때 출시 전에 마치 티가 안 나는 것처럼 광고를 했었죠. 근데 그게 사실은 과장 광고였어요. 출시가 돼서 보니까 이렇게 누가 딱 봐도 여기는 카메라다 이런 식으로 보일 정도로 많이 티가 났었죠. 이번에는 많이 줄였다고 하는데 유출본으로 봐서는 이 부분을 육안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더 자세한 유출본이 나왔을 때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도대체 얼마나 감쪽 같아졌는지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오는 내용으로 봐서는 그렇게까지 큰 변화는 없다고 합니다. 후면을 봤을 때 한번 틀린 점 얘기해 드릴게요. 자, 카메라 배열 일단 똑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섬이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몇 가지 루머들을 봤을 때 카메라 섬이 다 하나하나 다 다를 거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통일됐습니다. 그냥 Z 폴드3와 똑같습니다. 굳이 틀린 점 찾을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Z 폴드3의 디자인 완성도가 있었기 때문에 Z 폴드4 때는 큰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다만 힌지가 이번에 후면에서 봤을 때요, Z 폴드3와 Z 폴드2의 이 듀얼 힌지 때문에 스마트폰 자체가 무겁고 좀 둔탁하죠. 그리고 두께감도 있고 이것 때문에 무게에서 꽤 손해를 많이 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싱글 힌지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얇아지고 경량화된, 조금이라도 무게를 줄인 Z 폴드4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옆면 힌지는 이 뒤쪽이지만 이 옆쪽의 두께도 조금 더 얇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버튼들 위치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오는 유출 이미지로 봐서는 그렇게 놀랍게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다라고 좀 찾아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Z 플립4의 이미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Z 플립4 같은 경우는 회색, 보라색, 금색, 하늘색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제 손에 지금 Z 플립3를 같이 보고 있는데요. 이 C타입 충전 위치, 스피커 구멍 뚫린 거 개수, 마이크 위치랑 개수 다 동일합니다. 이 폭이 조금 얇아진 듯한 느낌은 들어요. 이게 아까 이 힌지 부분이 싱글로 바뀌면서 나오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과연 두께에서도 변화가 있을까요? 그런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얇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실물로 봤을 때는 어떨지 아직 궁금하기는 합니다. 이렇게 Z 플립3의 디자인이 정말 너무 완성도가 있었어요. 지금도 몇 가지 단점 빼고는 저는 Z 플립3를 쓰고 싶을 정도로 참 예쁜 애증의 핸드폰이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크게 변화를 주지 않아도 어차피 많은 인기가 또 예상이 됩니다. 갤럭시 Z 플립4의 전면 렌더링은 마이 스마트 프라이스에서 독점 공개를 했어요. 이 이미지를 봐서는 이게 Z 플립3 아닌가? 여기에 그냥 Z 플립3라고만 적으면 Z 플립3라고 느껴질 정도로 색상 제외하고는 큰 변화가 느껴지진 않아요. 외부 디스플레이가요, 기존에 1.9인치였어요. 근데 이게 2.1인치로 이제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0.2인치는 그렇게 체감상 느껴지지는 않아요. 제 손에 Z 플립3를 제가 갖고 있는데 이 화면을 봤을 때 여백을 한번 볼게요. 여백이 이 부분 있죠. 지금 이 카메라와 디스플레이의 여백, 이 부분이 확실히 사진상으로 봤을 때 조금 줄어든 듯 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확대된 것 같은데, 저는 작년에 Z 플립3가 나왔을 때 Z 플립4는 이 화면을 한 이 정도까지 키우면 어떨까 이런 또 생각도 했었어요. 그냥 Z 폴드 3처럼 외부 디스플레이만으로도 그냥 전화도 걸고 이것저것 할 수 있게끔 바뀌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 나오는 Z 플립5나 Z 플립6 때는 외부 디스플레이를 당연히 더 키울 것으로 저는 예상이 돼요. 카메라의 위치 크기 모두 동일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요, 이렇게 폴더 화면을 열었을 때를 보면 Z 플립3의 디자인을 봤을 때 지금 이 접히는 부분 있죠. 옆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살짝 구조물이 보여요. 힌지, 듀얼 힌지가 보이는데요. 지금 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안 보이죠. 이게 이제 각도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이 Z 플립3를 이 동일한 각도로 놓고 봐도요, 아주 미세하게나마 힌지의 자국이 있어요. Z 플립3를 보는 분들이면 이런 각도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마 이쪽에 뭔가가 보일 겁니다. 일부러 포토샵으로 없앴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싱글 힌지로 바뀌면서 조금 더 사각형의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직각의 느낌이 들어가면서 접었을 때 그립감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눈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은 좀 큰 변화라고 느껴집니다. 힌지가 얇아졌고 싱글 힌지로 바뀌면서 이 디자인의 변화가 어느 정도 직각의 형태, 약간의 사각형의 형태로 띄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제가 눈을 씻고 찾아도 이 점 외에는 변경된 점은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폴드4와 Z 플립4의 렌더링 유출본을 한번 실제 모델과 제 눈으로 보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좀 달라진 점이 어떻게 눈에 띄시나요? 제가 저만 못 찾는 거 아닌가요? 저를 혹시라도 제가 좀 부족하거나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린 부분, 달라진 점, 변화점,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갤럭시 Z 폴드4와 Z 플립4의 추가적인 소식 등을 이렇게 쉽게 재밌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